외유내강TV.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는 두 광고 영업사원들의 성장 스토리. 부족한 두 사람을 믿고 광고 계약을 해주신 광고주분들과 소통하기 위해 유튜버가 된 두 사람. 이번에는 어디에서 어떤 사람들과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함께 한번 따라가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외유내강TV 강팀장.
유 팀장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울산광역시에 와 있습니다. 울산광역시 어 대왕, 대왕암 공원. 네, 어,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서 지금 막 가발이 날아갈 것 같아요. 와, 지금 이 배경이 진짜 엄청납니다.
배경이 끝내줍니다, 아주.
지금 한번 보시죠. 아이고, 바람이 불어서 카메라가 지금, 야, 그 바람 때문에 이게 오프닝 길게 못하겠고 촬영이 있어가지고 어, 그 전에 대왕암 한번 보러 왔습니다. 자, 어떤 업체들이 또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만나보시죠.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울산 첫 번째 촬영지 주식회사 청우포크에 도착했습니다. 네, 오늘 이제 광고 계약해주신 광고주분 청우포크 대표님이십니다. 어, 촬영 진행하고 맛있는 한돈 한우도 맛보고 어, 또 멋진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우포크입니다.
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울산 맛집 청우포크입니다.
네, 지금 이 도축 정형하는데 지금 앞에 있는데 또 고기 정형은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이게 이제 오늘 들어온 고기를 다 이제 손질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뼈와 지금 이 살이 분리되는 어, 현장입니다. 사장님, 지금 이게 하고 계신 게 이게 돼지인가요? 소인가요?
돼지입니다.
돼지 갈비
아, 돼지.
돼지 삼겹살.
삼겹살이랑 이게
삼겹살.
예.
하루에 몇 마리 정도 작업하세요?
스무 마리.
그래서 작업하실 때는 최대한 방해 안 되게끔 어, 이렇게 매일매일 직접 이 정형을 하시고 하시니까 고기 상태가 아무래도 좋을 수밖에 없겠죠?
광고용 영상 사진 촬영은 끝났고 드디어 어, 우리 청우포크의 고기 맛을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특별히 한우로 준비해 주셔가지고 어, 아 <laughs> 진짜 맛있겠다.
일단 색깔이, 색깔이 죽인다.
<laughs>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도 술 많이 먹었군요.
아, 술 당연히 먹어야지. 일단은 술잔은 바로 오픈하도록 하고 술을 기다리는 마음에서 기본 상차림 메뉴입니다. 고기와 어울리는 깔끔한 반찬들이 올라와 있고요. 아, 파절이 맛있겠다. 네. 맛있어 보이는 파절이 무침도 있고, 오늘 먹을 고기는 투 플러스 한우 살치살입니다. 그리고 역시 투뿔 갈비살, 원 플러스 등심. 아, 마블링 아주 네, 좋습니다.
저희 식사 좀 할게요.
자, 고기는 제가 오늘 굽도록 하겠습니다. 또 대표님께서 투뿔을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먹는 곳만 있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고기를 살 수 있는 곳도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
음, 그 밑에 일 층이 정육 코너가 되어 있어서 직접 육가공 하시면서 어, 진열도 해 놓으시고 고기를 집으로 가져가셔서 드실 수도 있는 거고, 여기 지금 충분히 가열하여 섭취하십시오 되어 있는데 뜯어서 그냥 막 먹고 싶다.
어. 그래서 그냥 원시, 원시인 마냥 뜯어가지고.
<laughs> 그냥 막 아, 생으로 그냥 먹어도. 손 한번 닦아볼까요? 손 닦읍시다. 우리 불 들어온대 이제.
이렇게 하면 편하게 하겠다.
어?
구간 딱딱 보고 하면.
네, 숯불 들어옵니다. 숯불.
예, 숯불 들어옵니다. 숯불.
네.
와, 역시
너무 빨리 덮으셨다. <laughs> 좀만 더 찌게 놔두시지.
긴장, 긴장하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일단 한번 고기 한번 올려볼까?
살치살을 한번 먼저 올려보겠습니다.
영롱하다. 색깔이 영롱하다 진짜.
살치살 연장 두 개 딱 올려서 이 불 정도와 고기가 어느 정도에 익는지 한번 먼저 간보기 한번 가겠습니다. 한번 뒤집고. 근데 솔직히 고기는
숯불이다.
뭐 숯불 구운 게 맛있지.
확실히 틀리지.
분량도 싹 올라오고. 어, 아주 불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아, 너무 침 고여가지고 지금. 첫 번째 고기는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기 맛을 한번 그냥 아무것도 찍지 않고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너무 감동이다.
와,
음식이 줄 수 있는 감동. 진짜 맛있는 거 먹었어.
내 입안에 작은 사치, 살치살.
아, 아. 저도. 아,
갈비살도 숯불 갈비살. 가운데 딱 큰 놈부터 빼가지고 네 덩어리 올려줄게.
어.
저는 이 고소한 갈비살을 좋아해서
확실히 이게 고기가 연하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내가 원래 고기 같은 거 먹으면 이빨이 좀 잘 끼는 편인데 이게 너무 부드러우니까 이빨이 잘 안 끼어요. 와, 빨리 빨리 소주 한 개 먹고 싶어.
아, 그래 소스 먹어야지.
나 안 되겠어.
갈비살은 소주 있어야 돼.
나 못 참아. 네, 감사합니다. 와,
어우, 진짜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니까 아주 빨리 먹고 싶네.
너무 시원해 지금.
자,
와, <laughs> 서로 뭔 얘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아무 얘기 안 하고.
아우, 말 필요 있나?
한 잔 더 줘봐. 아우, 난 너무 맛있다 지금.
아, 아, 사... 원래 이제 내가 고기를 굽게 된 이유가 딱 보니까 고기를 이 컨트롤하고 있는 사람이 맛있는 부위를 먹어. 구워서 맛없는 거 <laughs> 주고 맛있는 거 자기가 먹는 거야. 근데 많이 오해를 받지. 어, 너도 좀 먹으면서 구워.
난 제일 맛있는 거 먹고 있는데.
음, 그런 걱정 하실 필요 없습니다. 고기 굽고 있는 사람이 알고 보면 제일 많이 먹어요. 특히 맛있는 걸로.
요 근래 있었던 일 중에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실제로 여기 오셔가지고 어, 저희 말고 다른 분들은 이제 저희하고 진짜 똑같은 맛을 느끼시는지 아니면 좀 더 다른 맛을 느끼시는지 어, 리얼하게 다른 맛을 느끼. 어, 리얼하게 한번 어, 여쭤보고 어, 말씀 한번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괜찮으세요?
사장님, 여기는 빼고 저만 해주세요.
아, 네.
아, 예.
여기
고기 맛이 어때요? 여기 청우포크는?
고기요? 음, 일단 가격면. 자, 이번 설에 가족한테 쌌어요.
가격, 가격.
아, 아, 여기 청포 고기를 아, 여기로
네.
아.
바꾸신 거구나.
대박이에요. 아. 정말 좋아요. 제가 뭐 이렇게는 못하는데.
마, 마무리 말 하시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하트.
감사합니다.
네.
한 잔 따라주세요. 자, 먹고 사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제 고기 맛이 어떤지 또 궁금하셔서 보시긴 하는데 빨리 모셔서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곧 시작합니다. 네, 청우포크 대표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삼산동에 어, 청우포크를 운영하고 있는 이광식 대표입니다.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그 운영한 지는 그렇게 오래 되지는 않았는데 작년 여름부터 어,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고기를 그러면 직접 어디서 또 키우시는 건지 아니면 받아오셔서 가공을 이렇게 하시는 건지.
아, 저는 이제 경매를 봐서 또 우리가 그 도체를 갖고 와서 판매를 해야만이 그 시민들에게 그 저렴하게 제공할 수 있고 그 좋은 고기로 어, 할 수가 있어서 그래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음. 네, 마, 네. 아.
저는 그 소작업을 하고 어, 그 뒤에는 항상 저는 맛을 봅니다.
네. 아.
맛을 보고 어, 소비자 입장이 돼가지고 어, 우리 고기를 먹었을 때 어떤 불편함이 있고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지 항상 저는 그 작업할 때마다 어, 먹어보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 코로나를 이겨나가려면은 딱 생각해보니까 두 가지 방법밖에 없겠더라고요. 하나는 버티는 거.
네.
두 번째는 망하는 거.
아.
둘 중에 하나인데 일단 버티고 있습니다. 아마 그건 저뿐만 아니라 아마 대한민국 소상공인 전부 다 내 같은 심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와. 아.
예, 저 어려운 중에도 정말 이 코로나 없을 때까지 소상공인들 잘 버텨주셨으면 음, 고맙겠습니다.
아, 저, 아, 진짜 제가 지금 저희가 아까도 잠깐 밥 먹어서 얘기했지만 저희는 많은 대표님들을 뵙잖아요, 전국적으로.
예.
작년 한 해 얼마나 힘들다는 얘기 많이 들었겠어요. 근데 지금 대표님 말씀이 아, <laughs> 약간 진짜 울컥해가지고 그런데, 아, 지금 둘 중에 하나다. 버티느냐 망하느냐. 와, 이게 저는 진짜 그 어려움이 고스란히 느껴져가지고, 아, 정말 와, 진짜 <laughs> 지금 대한민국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 너무 고생 많으시고 정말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아, 그 또 응원의 말씀도 해주셨는데 정말 이겨내야 돼요. 네, 지금 뭐 그냥 무너질 게 아니라 이 장사라는 거, 사업이라는 거 장난으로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를 걸고 음, 하시는 거다 보니까 진짜 소중한 건데, 아, 상황이 너무 길게 이렇게 힘들다 보니까 진짜 어려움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특히나 또 코로나가 진행 중인 상황에 오픈하셨기 때문에 네, 또 많은 고심을 하시고 또 연구를 하시고 손님이 나가실 때 항상 배웅하시면서 체크를 하신다고 합니다.
예.
어, 대표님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혹시 소주 한 잔씩 드시, 드시죠?
아, 그럼요.
한 잔 좀 올려도 될까요?
아, 괜찮습니다.
아, 진짜 대표님께 한 잔 좀 <laughs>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유 팀장님이 한 잔 올려, 저 이제 직접, 어, 저도 한 잔. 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오늘 감사드리고요. 네.
예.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아, 살치살 크게 한 덩어리 투뿔 살치살인데 이거 지금. 와, 육즙이 그냥 막.
진짜 이렇게 말하면 좀 뭐한데 축구를 처음 먹어봐.
<laughs> 촬영 좀, 촬영 좀 부탁해요. 올라가는 거. 그래서 자, 등심은 지금 원뿔인데 뭐 마블링 좋고, 음, 아까도 먹어봤지만 참 맛있었습니다.
이제 나는 내 나름대로 진짜 어제 다른 데하고 붙어도 이길 자신이 있을 만큼 좋은 고기를 쓴다는 걸 자부를 하고 있거든요.
네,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맛있으니까 불향을 입혀가지고 이제 먹는 거지. 이게 잘 굽죠?
굉장히 잘하네요.
예, 완벽하게 익었습니다 지금.
예.
이게 고기 굽기 자격증 일 급. 일 급. 네.
이건데.
저희가 음터뷰라 음주하고 인터뷰하는 게 특히나
예.
아,
예, 술을 안 먹으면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잘 안 나오네. 그래서 항상 술을 먹고 인터뷰를 하는 거죠.
음. 아, 고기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정말 좋은 고기라는 거거든. 제가 음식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고기 이런 것도 공부도 좀 하- 나름 하고 그래가지고, 예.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새우살 있는 부위랑 이제 살치살 있는 부위랑 남겨놓고 알등심이랑 이제 그 떡심 딱 구워서 먹는데 거기도 부드럽더라고요.
잘하시네.
잘 알죠? 예. 저도 꿈이 식당 차리는 거라. 근데 아까 대표님께서 그 힘든 그 말씀하시는데 그냥 가슴에 꽂힌 거예요.
아,
정말 진심으로. 흔- 흔히 말하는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네.
약간 그런 느낌? 제가 미팅하면서 대표님들 이렇게 만나 뵙고 계약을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늘상 말씀드리는 게 사기 안 당하는 법. 왜냐면 사기꾼들이 많아지면 저희도 오해를 받기 때문에.
네.
맞죠? 그 고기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고기로 사기치는 사람들, 장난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싸잡아서 욕먹거든요.
많아요. 네.
근데 그 길을 또 깨쳐 나가는 것들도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저도 다른 데 싸게 파는 데보다 더 싸게 팔 수는 있습니다.
아, 예.
더 싼 물건 팔아서 어, 경쟁을 하려면.
음, 그쵸, 그쵸.
근데 가격으로 경쟁하는 것보다 질로 경쟁하는 게 더 그 오래 가지 않나 싶어서.
그렇죠. 특히 제가 볼 때 음식은 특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뭐, 하나 더 드셔야죠. <laughs> 아, 고기가 지금 술을 안 먹고서는 그냥 먹긴 좀 너무 죄스러운. <laughs> 뭐야? 뿔난 거야?
소리지 소리.
<laughs> 아, 소? 어, 천재인데?
아, 이 정도는 해줘야지.
행위예술. <laughs> 네, 울산 청우포크에서 대표님 모시고 저희가 또 소주 한잔 기울이면서 맛있는 고기 먹고 많은 얘기 나눠봤습니다. 우리 다 먹은 고기 들고 청우포크, 울산 청우포크 화이팅!
예, 예.
파이팅!
<laughs> 아, 잘 먹었습니다, 대표님.
네, 잘 먹었습니다. 네.